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Slava tebi, U ono vrijeme usta Isus iz sinagoge i uđe u kuću Šimunovu, a Šimunova je punica mučila velika ognjica i zamole ga za nju, on se nadvi nad nju, zaprijeti ognjici i ona je pusti. I odmah ustade i posluživaše im. O zalazu sunca svi koji su imali bolesnike, od raznih bolesti dovedoše ih njemu. A on bi na svakoga od njih stavljao ruke i ozdravljao ih. A iz mnogih su izlazili iz lodusi vičući, ti si sin Boži. On im se prijetio i nije im dao govoriti, jer su znali da je on Krist. Kad osvanu dan, iziđe i pođe na samotno mjesto i mnoštvo ga tražilo. je k njemu i zadržavahu ga da ne ode od njih, a on im reče, i drugim gradovima treba da navješćujem evanđelje o kraljestvu Božije, jer zato sam poslan i naučavaše po sinagogama judejskim. Riječ gospodnja. Slava tebi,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기간 루카복음을 읽고 있습니다. 성 루카는 예수님의 하루 일과를 요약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왜 오셨는지 그리스도께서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를 요약하고자 한다면 두 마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더 간단히 표현하고자 한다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으로서 사람의 삶을 위해 활동하셨다입니다 이렇게 우리들의 삶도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각각의 사람은 각각에 맡겨져서 상호 도움을 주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 날마다 우리 일과 속에서 이렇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장소를 선택하시면서 당신의 활동의 시작을 알리셨는데, 그곳은 당신께서 성장하셨던 나자릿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서가 전하는 바에 의하면, 당신의 공생활의 첫 장소에서 그분은 사람들로부터 이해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배척당합니다. 당신께서 선택하신 장소는 가파르나움이었고, 당신 시몬 베드로, 집이었습니다. 집을 그 집을 당신의 집처럼 여기셨습니다. 물론 주인 행세를 하셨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 집으로 들어가십니다. 당신께서 묵고 계시는 집처럼 들어가십니다. 그 집은 시몬 베드로의 집이었고 시몬 베드로가 소유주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곳에 기거하셨습니다. 거기에서 가르치십니다. 그것은 모든 신자들에게 개방되어 있으라는 것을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수유의 집은 없으셨습니다. 당신의 머리둘 것도 없다 하셨습니다. 시몬 베드로의 장모는 열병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열을 향해 명령하십니다. 당장 이 사람을 떠나라 라고 했을 때 열이 가셔서 예수님 깨 봉사를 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겼다고 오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공간은 가장 먼저 질병이 있었고 그 질병을 치유하시고 그러므로서 자리를 마련하십니다. 즉 기쁜 공간을 마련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치유하신 사람들로부터 섬김을 받으십니다. 섬기다 봉사하다 라는 것은 무엇인가의 시작이 아니라 예수님의 관심에 대한 답이었습니다. 그분께서 함께 하시고 그분께서 완성하신 즉 지금 방금 해주신 그 치유에 대한 보답의 뜻이었습니다. 저녁 무렵, 사람들은 예수님께 환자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한 사람씩 손을 얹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셨습니다. 한 사람이 치유되면 또 다른 사람들 치유되고 싶어 했습니다. 이렇게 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어 했습니다. 그들 중에는 자유가 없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악령이 시달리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다른, 다른 사람들의 부정적인 영에 의해서 고통당하는 이들도 있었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그들은 예수님을 찾았고, 예수님은 그들을 해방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고을에 관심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회당에서 그러했습니다. 회당에서 악령을 쫓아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활동은 이제 회당 밖에서 계속됩니다. 시몬 베드로의 집에서 이어졌고, 시몬 베드로의 집의 집은 다름 아닌 첫 번째 교회라고 할수 있습니다. 교회로 변모됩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모이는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고쳐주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자유롭게 하시고 악령을 쫓아내십니다 루카 복음사가는 악령들이 말하지 못하도록 그들이 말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신 이유는 그분께서 그리스도라는 것을 악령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구인지 안다라는 이러한 암은 가끔씩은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허락치 않으셨던 것입니다. 악령들이 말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뜻은 바로 그분께서는 참 권능과 능력을 가지고 계셨고 그렇기 때문에 그분께서는 입을 갖게 하기도 하고 말하기도 하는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아주 그분의 능력은 구체적이었고 분명했습니다. 예수님은 아침 일찍 집을 나서서 외딴 곳으로 가십니다. 그곳에 가셔서 기도하십니다. 회당 시몬베드로의 집 그리고 고을의 모든 사람을 만나시고 외딴 곳으로 가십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활동의 핵심은 아버지와의 관계입니다 고요함 속에서의 기도입니다 군중은 그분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분을 찾았을 때 모두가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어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해주신 그 이적과 기적을 보고 모두가 그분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구체적인 어떤 사건은 전해지고 있지 않지만 이미 그들의 의도와 의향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보시고 연민을 느끼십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는 그 말, 혹은 그들이 말해주고 있는 어떤 유명세로 으쓱해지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말을 들으셨지만 그들을 버려두시고 다른 곳으로 가십니다. 사람들의 칭찬이나 칭송에 우쭐거리지 않으셨습니다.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오로지 기도 안에서 아버지와의 관계 안에서만 당신을 인식하셨습니다. 하느님의, 하느님의 나라를 설교하시는 그리고 선포하시는 속에서 당신을 인식하셨습니다. 이러한 과제는 그분을 만난 모든 사람들, 그분으로부터 병을 고침받은 이들이 해야 하는 것이고 증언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그것을 같은 방법으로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사명은 그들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도록 모범을 보이는 것입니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그분 아버지와 긴밀한 관계를 맺으신 그분이 그들 안에서 말하고 행동하도록 해야 합니다 성 루카가 전하는 바에 의하면 예수님은 갈릴레아 전 지역을 다니시면서 말씀을 전하시고 유대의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셨다고 했습니다 갈릴레아 지역에서 그분의 선포는 시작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그분께서는 하느님과 선택된 백성 사이에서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가파르나움에서 하신 것과 같습니다. 거기에서 설교하시고 가르치시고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시고 병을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의 사명은 하느님의 나라를 가르치고 환자들을 고쳐 주시며 악령으로부터 해방시키시고 갇힌 이들을 풀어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사명은 2000년 뒤에도 변치 않았습니다. 이 사명은 당신의 교회에 맡겨졌습니다. 교회는 사람들을 고쳐주고 자유롭게 하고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과제를 받았습니다 주님과 긴밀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울탄 곳에서도 기도해야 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현대인들이 하느님을 찾고 있는 그 장소는 2000년 전의 장소와는 다릅니다. 가끔 실제적인 장소들이 존재합니다. 인간적인 요구에 의한 장소들에서 하느님을 찾고 있습니다. 친교와 기도를 위한 장소. 그런 장소를 지금 우리는 훨씬 더 자주 소셜 네트워크나 온라인에서 찾고 있습니다. 이런 소셜 네트워크나 온라인에도 예수님의 복음 말씀이 도달해야 하고 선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까이 하시면 우리를 치유한다는 뜻입니다. 주일 신자들이 하느님의 말씀과 그분의 제대를 중심으로 성당에 모였을 때 바로 베드로 같은 느낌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신 뒤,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오시라고 자신들의 집에 오시라고 초대합니다. 자신들의 일상에 오시라고 초대합니다. 자연적인 것이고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님과 그분의 사명을 위해서 협력하기 위한 자세입니다. 그분께 가까이 하심을 필요로 하는 이들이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 참은 해야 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몇 가지를 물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차원에 있는지. 내가 앓고 있는 이 질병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기쁜지 긍정적인지 행복한지 혹은 계속 불평 불만에 사여 있음에서 왜 하필 내가 이 병에 걸렸을까 왜 하필이면 지금일까 왜 하필이면 이런 병일까 왜 내가 수술을 해야 하고 왜 내가 시술을 받아야 하는가라고 불평하고 있지는 않은지 말입니다. 환자 방문. 내가 알고 있는 환자들을 병원에 가서 방문하고 있는지 아니면 너무 바빠서 그들을 무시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혹은 나의 어떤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흰 마술이나 검은 마술 혹은 무당들을 찾아다니는지 아니면 예수님께 의지하고 있는지 내가 겸손하게 기도하면서 하느님의 뜻을 일상 속에서 실현하고 살아갔는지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주님 당신의 은총으로 저를 어루만지소서 그리하여 제 영혼이 늘 건강하게 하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아픈 이들이 계십니까 병원을 방문하는 것으로도 충분히 알수 있습니다 유해영원을 방문하는 것으로도 알수 있고 우리들의 집을 방문해보면 우리들의 사랑하는 이들이 병상에 오랫동안 누워 계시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들이 치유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치유해 주십사 그들을 방문하면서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건 믿지 않건 예수님께서는 치유하십니다. 그들이 원튼 원하지 않든 그분께서는 치유하십니다. 그래서 하느님과 사람들에게 봉사할 수 있도록 그분께서 원하시면 치유하십니다. 주님, 저의 믿음을 훨씬 더 강하게 해주십시오. 당신의 성령을 향해서 제 믿음을 더 강하게 해주사 저를 고쳐주십시오. 그리하여 저의 모든 온생을 다해 복음을 선포하게 하소서. 아멘.